높이 높이 더 높이 예수님 십자가 보혈의 사랑 그 사랑에 날개를 달고 더 높이 날아올라. 높이 높이 더 높이 예수님 십자가 보혈의 사랑 그 사랑에 날개를 달고 더 높이 날아올라. 이 땅 위에 오셔서 날 구원하시고 놀라운 사랑 보이신 예수님, 그 사랑 전하자. 우리도 이제 따뜻한 마음으로 세상을 향해 이제 오르자. 더 높이 날아오르자. 네 손 뻗어 내 손 잡을 수 있도록 이제 오르자. 더 높이 날아오르자. 주님 손 뻗어 내 손 잡을 수 있도록. 높이 높이 더 높이 예수님 십자가 보혈의 사랑 그 사랑에 날개를 달고 더 높이 날아올라. 높이 높이 더 높이 예수님 십자가 보혈의 사랑 그 사랑에 날개를 달고 더 높이 날아올라. 이 땅 위에 오셔서 날 구원하시고 놀라운 사랑 보이신 예수님, 그 사랑 전하자. 우리도 이제 따뜻한 마음으로 세상을 향해 이제 오르자. 더 높이 날아오르자. 네 손 뻗어 내 손 잡을 수 있도록 이제 오르자. 더 높이 날아오르자. 주님 손 뻗어 내 손 잡을 수 있도록.
높이 높이 더 높이 예수님 십자가 보혈의 사랑, 그 사랑에 날개를 달고 더 높이 날아올라. 높이 높이 더 높이 예수님 십자가 보혈의 사랑, 그 사랑에 날개를 달고 더 높이 날아올라.
풀은 마르고 꽃은 시드나 하나님의 말씀 그 말씀 영원해.
풀은 마르고 꽃은 시드나 하나님의 말씀 그 말씀 영원해.
모든 육체는 그 아름다움은
풀이요 꽃이니 풀은 마르고 꽃은 시드나 하나님 말씀 영원하네. 풀은 마르고 꽃은 시드나 하나님의 말씀 그 말씀 영원해. 풀은 마르고 꽃은 시드나 하나님의 말씀 그 말씀 영원해. 풀은 마르고 꽃은 시드나 하나님의 말씀 그 말씀 영원해. 풀은 마르고 꽃은 시드나 하나님의 말씀 그 말씀 영원해. 모든 육체는 풀이요 그 아름다움은 꽃이니 풀은 마르고 꽃은 시드나 하나님 말씀 영원하네. 풀은 마르고 꽃은 시드나 하나님의 말씀 그 말씀 영원해. 풀은 마르고 꽃은 시드나 하나님의 말씀 그 말씀 영원해. 그 말씀 영원해.
그 말씀 영원해.
하늘을 향해 달리는 경주는 시작되고 내 안에 새긴 넘버난 주님의 선수 표대를 향하여 하나님의 부르심 받아 즐거이 전진하네. 지치고 힘들어도 주님만 바라보며 Going to a signpost 표대를 향하여 어려움이 다가와도 결코 멈추지 않는 Going to a signpost 표대를 향하여 하늘을 향해 달리는 경주는 시작되고 내 안에 새긴 넘버난 주님의 선수 표대를 향하여 하나님의 부르심 받아 즐거이 전진하네. 지치고 힘들어도 주님만 바라보며 Going to a signpost 표대를 향하여 어려움이 다가와도 결코 멈추지 않는 Going to a signpost 표대를 향하여. 지치고 힘들어도 주님만 바라보며 Going to a signpost 표대를 향하여 어려움이 다가와도 결코 멈추지 않는 Going to a signpost 표대를 향하여. 지치고 힘들어도 주님만 바라보며 Going to a signpost 표대를 향하여 어려움이 다가와도 결코 멈추지 않는 Going to a signpost 표대를 향하여.
나는 전능하신 아버지 하나님, 천지의 창조주를 믿습니다. 나는 그의 유일하신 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습니다. 그는 성령으로 잉태되어 동정녀 마리아에게서 나시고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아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장사된 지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셨으며 하늘에 오르시어 전능하신 아버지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다가 거기로부터 살아있는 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시리라. 나는 성령을 믿으며 거룩한 공교회와 성도의 교제와 죄를 용서받는 것과 몸의 부활과 영생을 믿습니다.
참 소망이 되시며 생명이 되시는 사랑의 하나님 아버지 은혜에 감사합니다. 지난 한 주간도 하나님 말씀에 순종하기보다는 불순종했던 우리들의 죄와 허물을 예수님의 사랑으로 용서하여 주시옵소서. 코로나로 인해서 사랑하는 우리 아동부 친구들 각 가정에서 영상 예배로 몸과 마음과 정성을 다하여서 예배 드릴 때 있는 자리가 하나님의 성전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하루빨리 교회에 모여서 예배 드릴 수 있기를 간절히 기도하오니 우리 하나님께서 우리 친구들의 마음과 생각을 지켜 보호하여 주시옵소서. 이 시간 목사님께서 귀한 말씀을 들려주실 때 목사님의 말씀에 귀 기울이게 하시고 오늘부터는 십계명을 배워갈 때 우리 친구들 이번 기회를 통하여서 십계명을 외우고 쓰고 묵상하다가 하나님을 만나게 하여 주시옵소서. 우리들이 드리는 이 예배가 신령과 진정으로 드리는 거룩한 예배가 되기를 원하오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출애굽기 20장 3절 말씀. 너는 나 외에는 다른 신들을 네게 두지 말라. 아멘.
내가 가진 전부를 뺏었다 해도 나의 맘에 못을 박았다 해도 어디에서 무얼 했든지 사랑하는 내 아들입니다. 잃었다가 다시 돌아온 둘도 없는 내 사랑, 그 누가 뭐라고 해도 사랑하는 내 아들입니다. 돌 던지지 마세요. 손가락질 마세요.
입은 옷과 신은 신 반지를 보세요. 이는 분명한 내 아들입니다. 내 아들입니다. 내 아들입니다. 내 아들입니다. 둘도 없는 내 아들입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우리는 계속해서 십계명이 무엇인지에 대해서 나누고 있습니다. 혹시 지난주 말씀이 기억이 안 나는 친구들이 있다면 이 영상의 고정 댓글로 기록되어 있는 십계명 제2과 세 줄 요약을 꼭 읽어주시길 바랍니다. 오늘은 이제 앞에는 서론적인 부분이었다면 오늘부터는 이제 본격적으로 십계명의 계명에 대한 이야기들을 나눠보도록 할 건데, 오늘은 첫 번째 계명 1계명에 대해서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우리 친구들 목사님을 따라 십계명의 제1계명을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시작! 너는 나 외에는 다른 신들을 내게 두지 말라. 우리 한 번 더 읽어볼까요? 너는 나 외에는 다른 신들을 내게 두지 말라. 1계명에 대해서 이야기를 나누기 전에 우리 친구들이 꼭 알아야 될 것이 한 가지가 있습니다. 그것은 바로 이 1계명이 다른 9계명의 대전제라는 거예요. 여러분, 대전제라는 말이 좀 어렵죠. 대전제의 뜻은 모든 것을 포함하고 있다는 거예요. 십계명의 모든 내용들이 이 1계명을 기초로 한다라는 것이 이 대전제의 의미인데, 여기서 말하는 기초라는 것은 모든 것의 기본이 되는 것, 빠져서는 안 되는 것을 의미합니다. 그렇다는 것은 모든 계명들이 다 중요하지만 이 모든 계명들을 지킴에 있어서 가장 중심이 되는 계명이 몇 계명이라고요? 바로 1계명이라는 겁니다. 그렇다면 왜 1계명이 중심이 되는 것일까요? 그것은 하나님 외에 다른 신이 있다는 것을 인정하는 것부터가 하나님의 백성으로서의 자격을 잃게 되기 때문이라는 겁니다. 이것은요, 우리가 주기도문을 때 나누었던 내용인데 여러분들이 기억할지는 모르겠어요. 우리가 믿는다고 표현하는 것은 오직 누구뿐이라고 했습니까? 기억나죠? 바로 하나님뿐이라고 얘기를 했습니다. 그렇다는 것은 하나님 외에 다른 것을 믿는다는 것은 아무런 의미가 없다는 것을 의미하는 것이죠. 하나님의 백성이 되기 위해서는요, 오로지 하나님만 믿어야 된다는 겁니다.
1계명 표현 중에 나 외에라는 표현이 있어요. 이 표현을 성경의 원어인 히브리어로 한번 살펴봤더니 내 앞에라는 뜻을 가진 엘파나이라는 단어를 사용하고 있어요. 그리고요, 영어 성경인 NIV에서는요, before me라고 기록하고 있는데 이 단어의 뜻 역시 내 앞에. 그렇다는 것은요, 하나님 외에 다른 신을 섬기면 안 된다는 것과 동시에 하나님과 나 사이에 무언가를 두어서는 안 된다는 것을 의미합니다. 그런데요, 여기서 우리가 주목해야 될 것은 신의 종류입니다. 이 계명에서 나오는 우상에 대한 이야기가 나오지만 이거는 우상과는 좀 다른 개념이에요. 여기서 말하는 신의 종류는 하나님 외에 내가 사랑하는 모든 것들이 포함될 수 있다는 거예요. 더 자세히 말하면 내가 하나님보다 더 사랑하는 것들 또는 하나님과 동등하게 생각하는 것들을 의미하는 것인데, 그것이 다른 종류의 신이 될 수도 있고 또는 내가 평소에 좋아하는 것들이 될 수도 있다는 것을 의미합니다. 여러분, 정리해보자면요, 하나님의 백성은 하나님 한 분만으로 만족해야 되는데 그것을 넘어서는, 심지어는 하나님이 없더라도 내가 이것만큼은 포기할 수 없는 것이 있다면 그것까지 포함한다라는 거예요. 우리가 주일에 예배를 드리는 것을 주일 성수라고 합니다. 그런데 그 주일을 지키지 않고 다른 것을 한다? 이것도 포함되는 부분이에요. 하나님께서 내 인생의 주인이시며 나의 힘이 되신다고 말하면서 기도하지 않고 내가 할 수 있는 방법, 세상의 방법으로 문제를 해결한다? 이것도 포함될 수 있는 부분이라는 거예요. 또 뭐가 있을까요? 돈을 벌기 위해서 하나님과 약속을 깨는 경우, 또는 하나님을 신뢰하지 못하고 하나님을 떠나는 경우에 이르기까지. 종류는 뭐가 돼도 될 수 있어요. 핵심은 하나님보다 더 사랑하는 것이 있어서는 안 되는 것을 의미합니다. 그렇다면 하나님께서는 왜 이렇게까지 우리의 사랑을 독차지하고 싶어 하실까요? 그것은 우리 인간이 처음 만들어질 때부터 하나님 보시기에 심히 좋은 존재, 그런 형상으로 지어졌기 때문이에요. 그리고 거기서 끝나는 것이 아니라 독생자 예수 그리스도까지 아끼지 않을 만큼 우리를 사랑하시기 때문에 그렇다는 거예요. 여러분 생각해 보세요. 여러분들의 부모님이 여러분을 사랑하지 않고 옆집에 있는 친구를 사랑한다면, 아니면 지금 말씀을 전하고 있는 목사님을 여러분들보다 더 사랑한다면, 우리 친구들이 받아야 될 사랑이 다른 친구들에게 향하고 있다면 우리 친구들은 어떨 것 같습니까? 아마 참을 수 없는 화가 치밀어 오를 거예요. 마찬가지로 우리 하나님께서도 우리 인간을 너무나 사랑하시는데 그 사랑에 반대되는 삶을 살아간다면, 하나님을 더 사랑하지 않고 다른 것을 사랑한다면 그 마음이 얼마나 아플지 여러분 상상이 되지 않습니까?
그렇기 때문에 하나님께서는 이 계명을 1계명으로 우리에게 주셨고 모든 계명들의 대전제가 되며 우리가 반드시 지켜야 할 첫 번째 계명으로 우리에게 알려주셨다라는 거예요. 왜요? 우리에게 받은 사랑을 빼앗기지 않으시려고 말이에요. 그럼 우리는 어떻게 해야 되겠습니까? 이 1계명을 잘 지키기 위해서는 그래요, 하나님보다 더 사랑하는 것들을 만들어서는 안 된다는 거예요. 나중에 4계명에서 우리가 또 이야기를 나누겠지만 하나님을 만나는 시간을 최우선을 두고 그날을 거룩하게 지키는 것으로 우리의 마음을 표현할 수 있어야 됩니다. 그 사랑을 하나님께 온전히 드릴 수 있어야 돼요. 물론 우리가 좋아하는 것들은 포기하는 것 쉽지 않을 수 있습니다. 우리가 좋아하는 것들을 진짜 내려놓는 것 쉽지 않을 수 있어요. 하지만 하나님께서 우리 친구들에게 어떤 존재이신지를 기억한다면, 그리고 그렇게 하나님을 사랑하게 된다면 이것은 더 이상 어려운 일이 아닐 줄 믿습니다. 여러분이 좋아하는 것들을 포기하라는 것은 아니에요. 핵심은 그 좋아하는 것들이 결코 하나님과 동등되거나 하나님을 넘어서는 안 된다는 것이지, 우리 친구들이 무조건 다 포기해야 된다 이건 아니니까 우리 친구들이 오해하지 않았으면 좋겠습니다. 우리 하나님께서 우리 친구들에게 주신 사랑은 그 어떤 것과도 비교할 수 없고 그 어떤 것과도 바꿀 수 없는 유일한 사랑, 유일한 은혜라는 사실을 우리 친구들이 꼭 기억할 수 있었으면 좋겠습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우린 단 한순간도 하나님 없이는 살 수 없는 존재예요. 그리고 그 하나님께서는 그것을 너무나도 잘 알고 계시기 때문에 그냥 내버려 두시지 않고 십계명을 허락해 주셨습니다. 단순히 이스라엘 백성들만을 위한 것이 아니라 오늘을 살아가는 저와 여러분을 위해서 이 십계명을 주셨습니다. 우리가 그 하나님의 뜻을 깨닫고 마음에 새기고 암송할 때에 우리의 신앙은 더 단단해질 것이며, 그 단단해진 신앙을 다른 누가 기뻐하는 것이 아니라 바로 우리 하나님께서 기뻐하실 줄 믿습니다. 우리 친구들 이번 한 주 살아갈 때에 혹시나 하나님보다 더 사랑하는 것들이 있지는 않은지, 내가 하나님의 사랑을 잊고 살아가고 있지는 않은지 늘 점검하고 그 사랑에 만족하는 시간으로 가득 채워서 날마다 승리하는 우리 아동부 친구들이 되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아멘.
나는 하나님을 예배하는 예배자입니다. 내가 서 있는 곳 어디서나 하나님을 예배합니다. 내 영혼 거룩한 은혜를 향하여 내 마음 완전한 하나님 향하여 이곳에서 바로 이 시간 하나님을 예배합니다.
이제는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은혜와 하나님의 사랑과 성령의 교통하심이 주신 말씀대로 살아가길 원하는 사랑하는 아동부 머리머리 위에 이제와 영원히 함께 하옵시기를 간절히 축원하옵나이다. 아멘.